11월 4일 연중 제31주간 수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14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부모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시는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분은 아무도 없다고 가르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사랑해야 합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못하면 마음이 작아져서 아주 적은 수의 사람들만을 사랑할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다면 마음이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더 관대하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는다는 것은 자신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목숨을 바치는 사람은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하느님과 가까운 사람은 인간적이고 고상함을 잃지 않습니다. 은혜는 인간의 기질을 파괴하지 않고 그것을 완성시킵니다. 예수님을 닮도록 노력하는 사람은 자기의 성격을 잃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들은 모두 성인이지만 서로 매우 다양합니다.
하느님께 가까이 가는데 두려워하지 맙시다. 친구랑 시간을 함께 보내고 공유할 때 서로의 관심과 사랑이 자랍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사랑하려면 기도하고 성체를 나눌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일하는 동안, 가족과 함께 있는 동안 하느님의 현존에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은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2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10,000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모든 일은 물질적, 시간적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기 전 비용을 신중히 계산해야 합니다. 또 모든 영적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투쟁하기 전에 힘을 계산해야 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주님과 비교하면 모든 것은 의미 없습니다. 신중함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적절한 수단을 계산하는 미덕입니다. 신중을 기하려면 신부님과 영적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거룩함이 목적이라면 하나님의 도움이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신중한 목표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도 사도직을 행하는 것은 신중한 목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모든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여, 나는 당신이 결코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당신의 도움을 믿고 높은 목표를 세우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